유월 육일 울산 전국노래자랑 첫 녹화 송해 후임으로 시크한 블랙 슈트 입은 임영웅 등장. 송해가 뽑혔던 이수근은 놀랍게 이 선택을 후회하실거예요. 선배는 임영웅에게 질투하고 있니? 임영웅의 최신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송해 선배가 이 프로그램에 작별을 고한 뒤 오는 육일 전국노래자랑 첫 촬영에 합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이 이번 녹화에서 왜 출연했는지, 임영웅이 실제로 엠씨 송해의 후임인지는 팬들의 궁금증이 크다. 촬영에는 임영웅 외에도 엠씨 이수근, 이상벽 등 업계 유명 연예인들이 대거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씨 송해가 후임으로 발탁된 이수근 선배는 임영웅을 밖에서 만난 것은 처음이라며 겸손하고 예의 바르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선배는 임영웅에게 많은 질문을 던진다. 이수근 선배님은 녹화에 나온 임영웅을 보고 임영웅 씨에게 이 프로그램을 선택한 게 후회되냐고 물었습니다. 엠씨 이수근은 임영웅의 스케줄이 매우 바쁜 것을 알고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임영웅은 녹화를 할 수 있도록 일정을 잡으려고 노력했다고 말해 자신이 정말 잘 어울리는 음악을 깨닫게 해준 첫 번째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수근 선배가 임영웅이 이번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에 불만을 품고 이런 질문을 했다고 말합니다. 한편 임영웅은 선배가 은퇴하기 전 송해 선배의 초청으로 이번 촬영에 참여했습니다. 송해 선배님은 임영웅 씨가 출연 약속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수 임영웅이 댄디한 매력과는 백팔십 도 다른 반전 매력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은 유월 이일 개인 에스엔에스에 한 장의 근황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임영웅은 스튜디오로 보이는 한 공간에서 인증샷을 남기는 모습입니다. 파란색 셔츠에 짙은 네이비 반바지를 착용한 임영웅은 투명 뿔테 안경으로 귀여운 매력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임영웅의 남다른 스포츠 사랑을 입증하는 듯한 탄탄한 다리 근육. 평소 청량하고 소년미 넘치는 분위기로 사랑받은 임영웅의 반전 남성미가 여심을 일렁이게 합니다. 임영웅은 지난 이일 정규 일 집 I'm Hero를 발매했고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로 임영웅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오는 육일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임영웅 콘서트 I'm Hero 무대에 올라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